에이, 사기꾼아 없잖아, 이 사기꾼아.
아, 있어요! 이 사람이.
이 사기쟁이.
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. 끼우.
하이요.
안녕하세요.
네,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
몇 살이세요?
몇 살일 것 같아요?
17,
오, 틀렸어요.
18.
틀렸어요.
정확하지?
에?
18이잖아요. 그 이상은 절대 아니야.
아니에요. 왜요?
16.
왜지?
변성기가 오다 말았어요. 확실하게 느끼고 있거든요.
저요?
네네.
아, 그래요? 오.
네네.
<laughs>
잠깐만. 웃음소리 들으니까 아닌데? 20살.
<laughs>
잠깐 혼란스러운데?
그쵸. 제가 좀 미스터리예요.
왜
네?
인터넷에서 그렇게 목소리 가지고 장난을 치시는 거죠?
제 목소리요?
네네. 잠깐만, 제 목소리. 21살.
아닌데요.
몇 살이에요?
아니, 그것보다 저희요.
빨리 까세요.
아니, 어디 갈까요, 일단.
핑 찍어주세요. 저 잘 못해요.
아이, 저도 잘 못하는데.
몇 시간 하셨는데요, 배그?
저 600시간이요.
600시간이면은 고였잖아요, 누나. 빨리 찍어주세요.
아니, 왜?
게임 잘하는 게, 잘하는 사람이 원래 형이고 누나고 그래요. 빨리 누나 핑 찍어주세요.
<laughs> 저 여기 가실래요?
네, 좋아요.
네.
이름이 보람이에요?
네.
1312는 무슨 뜻이에요? 한 팀 온다. 일단 싸우고 얘기해요.
오케이.
얘도 낙하산 왜 이렇게 빨라? 나 큰일 났다. 보람이 저 개쫄았는데? 저 살짝 뺄게요.
네.
원래 족밥들은 이런 데서 이렇게 빼주는 게, 근데 큰일 났다. 총이 하나도 없네. 지금 죽을 것 같아. 미리 작별 인사해야 될 것 같은데?
안 돼요. <laughs> 뒤로 빠지겠어요?
아니, 여기. 제가 총 먹었어요. 잠깐만. 잠깐만, 구탄이 근데 하나밖에 없어. 천천히 해주세요, 천천히. 천천히 해주세요.
하나 기절.
나이스 기절. 와, 언니 존나 잘해.
<laughs>
얘 지금 양각 개쫄았어, 지금 언니. 언니, 내한테 온다, 얘.
오케이.
좆됐다. 언니, 나 총알 없다, 근데. 나 뺀다?
오케이.
나 좀 붙어줘. 제발. 붙으면 돼. 야, 나 총알 없는지 몰라, 지금. 이 총알 다 처먹었네. 욕심쟁이 자식.
담벼락 뒤에. 바깥에.
오케이. 나 붙는다. 돌에. 나이스.
개피.
나 총알 진짜 없어. 나 잡으러 오는데? 나를 술래잡기 하려고 하던데, 이거 지금 개 무서운데, 이거?
<laughs>
나 지금 위치 알아요? 아, 저기 있구나.
네.
어떡하지? 혹시 구탄 있으세요?
아니요?
아, 큰일 났다. 총 남는 거 한 개 없죠?
네. 절벽 위에 애 죽인 거에 구탄 있긴 있어요.
오케이, 간다. 좀만 째주세요. 내가 바꿔볼게요.
네.
1인분 내가 할 수 있겠지.
<laughs>
절벽이 어디 있어?
돌 쪽. 여기, 여기, 여기. 여기, 여기, 여기.
없는데? 없잖아.
있어요.
절벽이라면서.
핑 찍은데.
거기가 절벽이에요?
아, 위에!
아, 또 개처맞을 것 같은데?
있어요.
또 좋아, 제발 또 쏘지 마.
아, 미친.
어디 있는데? 어디 있단 말이야? 에이, 사기꾼아, 없잖아, 이 사기꾼아.
아, 있어요! 이 사람이.
이 사기쟁이. 돌에 있어? 아니면 흙에 있어? 빨리.
돌이에요, 돌!
왼쪽으로 돈다. 와, 이거 완전 사기꾼이네.
아, 있다니깐요.
아, 오케이, 발견. 잡으러 간다.
어디 쪽에 있어요? 올라갔어요?
아, 애들 위치를 몰라야죠. 뭐, 얘 뭐야? 얘 화면 왜 이렇게 좋아해?
아, 위에 있다. 위에 왔다. 아, 파밍하고 있는데 예의가 없네. 아, 짜증나.
아이, 참.
아, 아, 열받아. 아, 지금 왜 이렇게 얄밉지? 지금 위치 봤다. 엎드렸다. 싸우지 마, 싸우지 마.
아, 와, 진짜 잘한다.
누나 한 번, 누나 한 번 더 해요.
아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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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나 만약에 기회를 줘. 왜 오도 안 해주세요. 잘하시면서.
아, 제가 오더를 잘 못해요.
제가 200시간 했는데, 저는 190시간, 199시간 상관없어요.
네.
저보다 러닝타임 작은 애들은 막 굴립니다. 저도 막 굴려주세요.
아, <laughs>
야, <laughs> 3렙 가방 있다? 가져와. 3렙 조끼 있다? 가져와. 저 멀리 보급 떨어진다? 먹고 와. 모든 오더는 이렇게 명령식으로.
어. 아, 저도 명령식으로 하면 돼요?
네네, 그럼요.
아, 오케이. 제 브라보에 한 팀 내려요.
네네네. 알겠습니다.
네.
네, 내려요. 이렇게 뭔가 존중하는 듯한 말씀하지 마시고요.
아, <laughs> 어떻게 그래요?
내린다, 이, 내린다, 이 병신 새끼야. 약간 이런 식으로 가주세요.
아, 안 돼요.
위계가 확실해야지 게임이 진행이 된다고요.
아, 그래도 어떻게 처음 본 사람한테 욕을 해요.
아, 그건 처음 봐요. 두 번째인데.
아, 오케이.
이 바로 앞에 있었거든요. 여기 털고. 네, 발소리를 들었나? 총 쐈다. 기절.
오,
밑에 살리러 간다. 여기 있어요. 빨핑. 브리핑 개섹시해.
어. <laughs>
밖으로 도시면 될 것 같아요. 오케이. 나 중앙으로 간다.
어디 기절이에요?
빨핑 옆에 3층 집 여기. 2번 핑. 살리러 갔어요. 그 뒤에 살리러 간 것 같은데? 여기. 나 푸시.
아, 하긴.
뒤에 있다. 이 건물. 개딸피.
집안에 들어갔나요?
하나는 여기 안에요.
확인.
조심조심. 빠진다. 오, 나이스.
기절. 오케이. 바꿔. 살려둘게요. 친구 데려와. 입니다. 야! 어! 밖에 있다!
개피.
각 벌려요. 야, 가만히 있어, 이 새끼야.
<laughs>
가만히 있으라. 계속 왔다리 갔다리. 뭐야, 얘 나한테 아이템 주는데?
끝.
나이스 끝.
나이스.
뭐랑 우리 수직으로 들어가요. 이거 자기장 딱 뒤에 똥구멍까지 붙으면, 아, 죄송해요. 엉덩이까지 붙으면 수직으로.
<laughs> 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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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얘 너무 좀 일러. 오른쪽 조심해. 아까 오른쪽 카구팔 잘 쏘는 애 있었어.
네네.
오케이, 지금 들어가자. Phase 5야. 맞으면 아파요.
네.
왼쪽으로, 오른쪽 말고. 아, 이거를 눕히네. 아깝다. 아, 좀 무빙할걸.
죄송해요.
아니요, 바로 그거 쏘면 아, 오른쪽으로 왔구나.
어, 렉. 어, 렉. 미쳤나봐.
글로 나올 거야. 조심. 나 뒤짐. 왜 안 나와? 아, 좀 아픈데. 야, 이 노퓨처였어?
네?
나 죽이고 던진 거야?
그런 것 같아요. <laughs>
와, 역겹다. 와. 거기 오른쪽.
아, 나 바뀌었다.
맞다. 아이, 그 때문에 맞다. 오른쪽 조심. 폭 없어요? 쏜다. 오케이, 바로.
와, 이거 맞추네. 응? 나는 그럼 이쪽으로.
나이스. 왼쪽 조심.
오, 야! 볼걸.
아, 진짜 아깝다. 너무 아깝다.
<laughs>